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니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중요한 리마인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언어 공부와 관련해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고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느꼈던 한 가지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목표를 세우는 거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낀다는 거였어요. 목표라는 건 우리의 원동력이 되어주는 거잖아요. 분명한 목표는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하고 또 중간에 잠깐 쉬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개인적으로 제 스스로가 굉장히 목표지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까지의 삶을 돌이켜보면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고 다음 목표를 세우고 이거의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좋다는 말은 절대 아니고 이런 삶은 장단점이 있는데 그건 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얘기를 해보기로 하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목표를 세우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여러분의 목표 설정 과정에 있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공유해 봅니다. 목표는 결국 내가 이루고 싶은 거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언어를 유창하게 하고 싶다든지, 어떤 나라에 가서 일을 하고 싶다든지, 몸을 만들고 싶다든지, 특정 회사에 입사하거나 특별하게 원하는 포지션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무언가를 원하는 거예요. 뭔가를 원해서 목표를 세우실 때 이 목표를 이루고 나서 내가 느끼고 싶은 감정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깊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단순히 영어를 유창하게 하고 싶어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영어를 유창하게 하게 된 내가 느끼게 될 감정이 무엇인지에 초점을 맞춰보는 거예요. 해외여행을 가서 현지인한테 용기 내서 뭔가를 물어봤을 때 그 사람이 내가 하는 말을 알아듣고 나도 그 사람의 답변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래서 대화가 된다면 나는 어떤 감정을 느낄까? 자막 없이 영화를 볼 수 있다면 나는 어떤 기분일까? 해외 취업을 하고 싶은데 취업에 성공을 해서 해외에 나가서 살 집을 구하고 살고 싶은 도시에서 일상을 보내고 원하는 직장에서 업무를 한다면 나는 어떤 기분이 들까? 겉으로 드러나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감정에 집중하는 거예요. 기억에 더 오래 남는 건 사실보다는 감정이잖아요. 내가 어렸을 때 뭐뭐 했던 일, 이것보다는 그 일로 인해서 느꼈던 감정이 더 오래 기억에 남고 그 감정이 부정적일 경우에는 트라우마로 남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목표를 세울 때도 이 감정을 이용하는 거예요. 나의 목표를 떠올렸을 때 사실보다는 감정이 먼저 다가와야 돼요. 긴장되지만 설레고 조금은 두렵지만 내가 이룬 모습을 생각하면 너무 멋있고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그런 감정들 있잖아요. 그 감정에 집중해서 목표를 세워보세요. 원하는 시험에 합격한다면, 내가 세운 3달짜리 공부 계획을 지켜낸다면, 하고 싶은 말을 막힘없이 다 영어로 할 수 있다면, 외국인과 편하게 대화한다면, 영어 원서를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다면, 꿈꾸는 직업을 가질 수 있다면, 이때 어떤 느낌이 들까요?
두 번째는요, 결과가 아닌 과정에 초점을 맞춘 목표를 세우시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원하는 것을 이뤄내는 이상적인 방법은 내 눈앞에 보이는 작은 목표들을 하나하나 해치웠을 때 돌이켜보니까 이 과정에서 내가 이미 원하는 것을 이뤘네? 이렇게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일단 내 눈에 보이는 내가 집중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돼요. 너무 멀리 있는 목표를 가지고 계획을 세우다 보면 일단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게 내 목표인데 그럼 지금 당장 내가 해야 될 일은 뭐지? 잘 감이 안 오고, 두 번째는 목표가 너무 멀리 있다 보면 지금 내가 하는 행동들이 목표에 도움이 되는지 잘 못 느껴요. 예를 들어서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게 내 목표라면 이건 정말 결과에만 치중한 목표인 거죠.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것. 그런데 지금 내가 공부 1시간 한다고 해서 내 영어가 유창해지는지는 전혀 못 느낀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취하는 액션이 나의 목표와 멀게 느껴질수록 그 액션을 지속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지금 하는 행동과 내 목표와의 그 거리감을 줄일 필요가 있어요. 원하는 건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그 결과일지 몰라도 내가 목표를 세울 때는 내가 원하는 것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줄 그 과정에 있는 것들로 세워보는 거예요. 이번 달 나의 목표는 영어 하나를 골라서 매일 30문장씩 뽑고 외우는 거. 30일만 해보자. 이렇게 목표를 세웠다면 내가 하루를 공부하면 내 목표의 30분의 1을 해낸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액션이 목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죠. 원하는 건 건강하고 예쁜 몸인데 목표는 일주일에 3번 1시간씩 헬스장에 가서 운동하는 거. 그럼 수요일 저녁에 퇴근하고 피곤해서 넷플릭스 보면서 쉬고 싶지만 옷 갈아입고 헬스장 가는 거예요. 목표를 과정에 초점을 맞춰서 세우면 내가 한 행동으로 인해서 내 목표에 가깝게 다가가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훨씬 지속하기가 쉬워집니다. 또 과정에 초점을 맞춘 목표는 심리적으로도 안정을 줘요. 영어로 하고 싶은 말 자유롭게 하기가 내 목표라면 이 결과값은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100% 얻어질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더 불안하고 어디까지 왔는지 계속 확인하고 싶어 하고 언제쯤이면 내 영어가 유창하게 될지 더 안절부절하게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과정에 초점을 맞춰서 일주일에 3일 동안 1시간씩 공부하기, 이게 내 목표라면 이 목표의 실패나 성공의 여부는 나의 노력에 따라서 달려있는 거잖아요. 전적으로 내가 하면 성공하는 거고 내가 못하면 실패하는 거예요. 내 컨트롤에 달려있는 거예요. 초조해하면서 목표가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3일 동안 1시간씩 공부하면 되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 달성될 수 있는 목표라는 걸 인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으로 훨씬 안정감을 줍니다.
마지막은 결정인데요. 원하는 것에 대한 감정을 깊이 느끼고 과정에 초점을 맞춘 목표도 세웠다면 몇 가지 구체적인 사항들을 미리 결정해 놓는 거예요. 목표를 향한 액션을 시작하고 나면 나의 모든 에너지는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래서 내 에너지가 분산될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사전에 미리 정리를 해놓고 결정을 짓고 나서 내 목표에만 집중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세팅합니다. 먼저 기간을 잡아주세요. 저는 보통 한 달, 길면 2달 안에 끝낼 수 있는 목표들을 설정하는 편인데요. 한 달 동안 하는 언어 챌린지, 60일 동안 매일 1시간씩 불어 수업을 듣는 그런 챌린지도 했었고요. 이렇게 기간이 정해져 있으면 끝이 보이니까 하루하루 해 나가는 게 좀 더 수월하더라고요. 다음은 시간과 공간인데요. 내 라이프 스타일을 미리 파악해서 내 목표를 위한 그 액션들을 취할 시간과 공간을 미리 확보해 놓는 거예요. 아침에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집에서 한다거나 일과를 마무리하고 바로 집으로 가지 않고 근처 카페에 들러서 뭔가를 하고 간다거나 화요일, 토요일 저녁 8시에 무조건 책상에 앉기, 매주 일요일 아침 근처 공원을 산책하면서 영어 듣기 하기, 이런 식으로 내가 움직일 시간과 공간을 정해보세요. 이게 이번 주에 이틀 운동해야지 하는 거랑 이번 주 목요일 저녁 7시, 토요일 아침 9시에 헬스장 가서 운동해야지 하는 거랑 정말 다르지 않나요? 여기서 한 번 더 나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사용하시는 캘린더에 그 시간을 꼭 부킹해 놓으세요. 마지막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놓는 거예요. 기간을 정했고 이 기간 동안 이 시간과 이 공간에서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한 무언가를 할 거예요. 이 무언가를 구체적으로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언어 공부를 하실 계획이면 미리 자료 찾고 매번 할 분량으로 나눠서 계획을 세워보세요. 운동을 하실 거면 어떤 부위를 집중적으로 할 건지, 어떤 도구를 사용할 건지 미리 정리해보는 거죠. 계획을 세운다는 건 내일은 뭐 하지? 이 생각을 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기간을 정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간만큼은 내가 어떤 액션들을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미리 계획을 해보세요. 그래서 막상 실천에 들어가면 뭐 해야 할지 몰라서 낭비하는 그 시간을 없애고 또 계획 세우는 것도 상당한 에너지가 들거든요. 그 에너지를 모아서 실천하는 데만 집중을 하는 거죠. 이전에 채널에서 3주 리스닝 챌린지를 할 때 참여하시는 분들께 미리 계획서를 받았거든요. 많은 분들이 계획서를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다 정리하고 계획을 하니까 내가 이 3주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감이 온다. 한눈에 보이는 계획을 세워보니까 공부가 더 기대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계획서 없이 챌린지를 했을 때보다 성공률도 더 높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목표를 세우는 데 있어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감정, 과정, 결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제 채널이 언어 공부를 주제로 하고 있는데 외국어 공부가 참 끝없는 길같이 느껴지잖아요. 내가 공부를 해도 실력이 어느 정도 느는지 잘 모르겠고 누구는 뭐 유튜브에서 1년 만에 3개월 만에 영어를 원어민 수준으로 할 수 있게 됐어요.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효과가 좋은 방법만을 찾게 되고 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한 외국어 공부는 일단 재미를 붙이면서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어? 내가 이 정도로 영어를 할 수 있었나? 이렇게 나도 모르게 실력이 늘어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꾸준히 할 수 있는 목표들을 계속 바꿔서 세워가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이 목표나 계획을 세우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언어 공부나 또 다른 분야에서 여러분만이 가지고 계신 목표 설정 방법이나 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언어 공부 여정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언어를 공부하고 계신 여러분은 지금 세상을 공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